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에젤 강미경입니다. 분당 남서울교회의 최요한 목사님이 만나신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가 필요한 것을 미리 예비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꺼지지 않는 떨기나무 불꽃을 통해서 만나보겠습니다. 주여, 종의 가정이 물질로 시험받지 않게 하옵소서. 제 힘으로는 2천만 원이란 빚을 갚을 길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긍휼을 베푸시어 갚을 길을 열어주옵소서. 눈물로 간절히 2시간쯤 기도드렸는데 주님의 음성이 들렸다. 씨앗을 심어라. 내가 30배, 60배, 100배로 채워주리라. 네가 믿음으로 심으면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안겨주겠다. 너무도 그 음성이 강렬하여 내 마음을 흔들어 놓았다. 나는 즉시 그 말씀에 의지하여 받은 사례 60만 원을 봉투도 뜯지 않고 그대로 하나님께 드렸다. 하나님, 제가 이 돈을 사례비로 받았지만 제가 쓸 수 있는 돈은 거의 없고 이자로 다 없어집니다. 그럴 바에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첫 달 사례비를 바쳐도 하나님께서 후히 안겨주신다는 소식이 없고 둘째 달 사례비를 바쳐도 아무 소식이 없었다. 다만 두 달 후에 돈 빌린 사람으로부터 연락이 왔을 뿐이었다. 이보세요. 왜 이자를 보내지 않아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나도 돈을 받을 때가 있는데 그분이 돈을 주시면 원금까지 다 갚겠습니다. 셋째 달 사례비도 받자마자 그대로 제단에 드렸다. 바로 그 다음 날 전화가 오기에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기대하고 받았으나 피하고 싶은 빚쟁이의 전화였다. 야, 너 원금까지 갚겠다고 해놓고 원금은 고사하고 이자라도 줘야 할 거 아니야. 너에게 돈 준다는 놈이 도대체 누구야? 세상에 너한테 돈 줄 놈이 어딨어? 그 얘기를 들으니 비참해졌다. 집에 있을 수가 없어 즉시 산으로 올라가 내 아픈 사연을 주님께 부르짖었다. 한참을 펑펑 울면서 기도드렸다. 그런데 저 앞에서 어떤 할머니 한 분이 나를 보고 활짝 웃고 있었다. 그 모습을 보고 있으니 슬펐던 마음이 사라지고 이상한 희열이 솟아올랐다. 그런데 잠시 보이던 그 할머니가 사라져버리는 게 아닌가. 환상이었다. 뭔지는 모르지만 이 신비한 환상은 하나님의 응답이다. 마음속에 이런 확신이 왔다. 그리고 며칠 후 권사님 한 분이 나를 만나자고 하여 그 댁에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 후 권사님이 봉투 하나를 내게 주며 말했다. 목사님, 기도하는데 자꾸 감동이 되어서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목사님 드리라고 말씀하셔서 드립니다. 조금 넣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받으세요.
떨리는 마음으로 받아들고 집에 오자마자 봉투를 열어보았다. 나는 내 눈을 의심했다. 무려 5천만 원짜리 수표였다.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다. 앞뒤 생각할 겨를도 없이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생각과 동시에 감사의 눈물이 쏟아졌다. 그런데 며칠 후 그 권사님의 딸이 500만 원을 또 가져왔다. 참 특별한 분들이었다. 이로써 총 5,500만 원이 되었다. 3개월 사례비였던 180만 원을 바쳤더니 하나님께서 꼭 30배로 채워주신 것이다. 180만 원에 30배는 5,400만 원이지만 나머지 100만 원은 하나님께서 보너스로 얹어주신 거라고 생각한다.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사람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대로 행하지 아니하시며 어찌 약속하신 것을 이루지 아니하시랴. 민수기 23장 19절 말씀. 30배의 축복을 통해 빚은 깨끗이 정리되었다. 빚을 갚고도 3천만 원이 남았다. 당시 3천만 원이면 작은 평수 아파트 한 채를 살 수 있는 금액이었다. 당시 내 작은 소망은 작은 집이라도 하나 갖는 것이었다. 3천만 원이 있으니 집을 담보로 변두리에 작은 집 하나는 살 수 있겠구나 하고 아내와 집을 알아보러 다니던 어느 날 아내가 불쑥 이런 말을 했다. 여보, 우리가 하나님께 180만 원을 바쳐 30배를 받았다면 3천만 원을 바치면 60배로 주시지 않을까요? 가만히 생각해보니 아내의 말이 맞는 것 같았다. 그래, 그게 옳은 것 같아. 이 돈은 처음부터 우리 것이 아니잖아. 이 돈을 다시 하나님께 드립시다. 우리는 즉시 3천만 원 가운데 1천만 원은 충현교회 북한 선교원에 속한 시내산 기도원에 헌금하기로 했다. 항상 물이 부족해 늘 어려움을 겪는 것을 곁에서 지켜보았기 때문이었다. 그 헌금으로 우물을 파서 물 문제가 깨끗이 해결되었다. 그리고 나머지 2천만 원은 중국 선교사와 어려운 신학생, 시골교회 목회자들에게 골고루 나누어 주었다. 3천만 원을 하나님 앞에 드린 지 7년이 지난 1996년 어느 날 우리 교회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서 목회하시는 성 목사님으로부터 전화가 왔다. 그 교회는 알고 있었지만 성 목사님은 한 번도 만나본 적도 없고 통화해 본 적도 없었다. 목사님, 좀 만나뵐 수 있을까요? 용건은 만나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나를 만난 성 목사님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하셨다. 미금역 주변에 교회를 새로 건축했는데 예상했던 것처럼 교회가 성장되지 않고 약간의 부채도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문제를 두고 3일 금식하며 하나님의 인도를 간절히 기도하다가 꿈을 꾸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분당 남서울교회 최요한 목사에게 교회를 맡기라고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니 은혜로운 방법을 취해서 두 교회가 연합하면 어떻겠습니까? 내 노후만 책임져 주시면 그것으로 조건 없이 교회를 양도하겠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꿈같은 제의였다. 몇십억짜리 교회 건물을 특별한 조건 없이 양도하겠다는 그 말이 실감나지 않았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지? 얼굴 한번 본 적 없는 생면부지의 목사님이 어떻게 나를 믿고 교회와 성도를 맡기겠다는 것인가? 나는 성 목사님의 제의를 하나님의 뜻으로 알고 기쁘게 받아들였다. 성 목사님은 원로 목사님으로 물러나시고 내가 담임 목사가 되어 두 교회는 연합하게 되었다. 이런 식의 교회 연합은 지금까지 한국 교단에서 볼 수 없던 놀랍고도 충격적인 사건이었다. 결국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은 20억이 넘는 성전을 우리에게 주셨다. 나와 아내는 이것이 7년 전 3천만 원 드린 것에 대해 60배로 채워주신 거라고 믿고 있다. 하나님의 약속은 너무나 정확하셨다. 이렇게 연합한 후 교회는 계속 성장해 1997년에 들어서면서부터 교인 숫자가 3,000명을 넘어 1998년에는 4,000명에 이르게 되었다. 그 무렵 예기치 않던 문제가 하나 터졌다. 이웃교회 S 목사는 토지개발공사로부터 1,600평을 분양받았는데 돈이 없어 매각한다는 소문을 듣고 그를 만났더니 내가 원하면 20억에 팔겠다고 했다. 그래서 재직들과 의논한 결과 만장일치로 매입하기로 했다. 나는 이웃 목사님이라 특별한 의심 없이 계약금 1억을 주고 매매 계약을 체결했다. 일주일쯤 지났을 때 재정 담당 집사에게서 급한 전화가 왔다. 목사님, S 목사가 그 땅을 계약만 했을 뿐 중도금도 지불하지 못한 상태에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1차 매입자가 건축 전이라 명의 변경을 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 땅은 우리가 매입할 수 없는 땅입니다. 재직들은 법적인 하자가 있는 땅을 사면 계속 문제가 발생할 테니 계약을 해지하자고 했다. 그러나 S 목사는 계약금을 돌려줄 수 없다고 했다. 변호사와 상의하니 계약 자체가 무효라 사기죄에 해당한다고 하여 그 말을 S 목사에게 전했으나 목사는 막무가내로 돈이 없어 못 주겠다고 버티었다. 나는 어쩔 수 없이 S 목사를 고발하기로 했다. 목사를 고발해야 하는 내 심정은 매우 쓰라렸으나 현실적으로 다른 방법이 없었다. 변호사를 만나 고소장을 작성하고 모든 서류를 완벽하게 준비했으나 마음이 계속 편치 않았다. 그날 저녁 교회로 가서 강단에 엎드렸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아버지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데 마음속에 주님의 음성이 들려왔다. 요한아, 너 이 예배당을 네 돈으로 샀느냐? 내가 준 것이냐? 주님이 그냥 주셨습니다. 요한아, 180만 원 바치고 몇 배를 받았느냐? 30배입니다. 3천만 원 바치고 몇 배 받았느냐? 60배입니다. 그럼 그 1억을 내게 바치면 몇 배를 받겠느냐? 100배입니다. 내 마음속에 갑자기 고린도전서 6장 6절에서 8절 말씀이 떠올랐다.
형제가 형제로 더불어 송사할 뿐더러 믿지 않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송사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완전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그 말씀을 생각하자 내 입에서 이런 기도가 터져나왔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나는 그 자리에서 작성해둔 고소장을 찢어버렸다. 그러자 평강이 강물처럼 내 마음에 흘러넘쳤다. 나는 그 주일에 재직들을 불러 간곡히 설득했다. S 목사님도 개척을 하다 보니 돈이 없어 못 주는 것이지 일부러 안 주려고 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 앞에 1억을 저축한 셈 치고 포기합시다. 목사님의 뜻이 그렇다면 저희도 그대로 따르겠습니다. 때론 억울하고 손해보는 일이 있을지라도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믿음으로 선하게 행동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풍성하게 갚아주신다. 후에 1억을 드린 내게 하나님은 100억의 현재 수지 새 성전을 허락하심으로 크게 축복해 주셨다. 분당 남서울교회를 개척할 때 아내와 나는 분당 시범단지 아파트 방 한 칸을 월세로 얻어 살면서 교회가 들어설 수 있는 상가 자리를 알아보러 발이 부르트도록 돌아다녔다. 그러던 어느 날 내 마음에 꼭 드는 교회 자리가 있어 임대받기 위해 부동산에 갔더니 업자가 말했다. 목사님, 이곳을 임대받으려고 찾아온 목사의 명함이 200장이나 됩니다. 임대를 얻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사실 당시 개척의 꿈을 안고 목사들이 분당으로 구름대처럼 몰려들었다. 실망하는 내 모습이 안돼 보였던지 그 사람은 말했다. 그런데 한 가지 입주할 수 있는 길이 있기는 있습니다. 급히 2억 5천만 원에 내놓은 홀이 하나 있거든요. 나는 조그마한 가능성이 열린 것을 보고 그 길로 경남 양산에 있는 감림산 기도원으로 달려갔다. 주여, 기적을 베풀어 주옵소서. 제게 개척의 길을 열어 주옵소서. 저는 돈이 없습니다. 제가 가진 것은 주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약속뿐이니 주여 도와주옵소서. 산에서 일주일간 기도하고 집으로 돌아오니 부산에서 이원엽 집사라는 분이 전화를 해왔다. 목사님, 제가 5년 전에 목사님께서 이곳 교회에 계실 때 몇 번 예배에 참석하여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목사님 생각이 나서 전화를 드렸습니다. 사실 나는 누군지 잘 생각나지 않는 그분과 한참 통화를 하다가 자연스럽게 교회 개척 이야기가 나왔다. 내가 분당에서 교회를 개척하려 하는데 돈이 없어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자 이 집사가 이러는 것이다. 목사님, 제가 지금 1억 정도 돈이 있는데 그 돈으로 분당에 상가를 사드릴 테니 교회를 개척하시지요. 이 집사는 약속대로 다음날 분당으로 올라와 그 자리에서 1억을 주고 바로 상가를 계약했다. 그리고 부산으로 돌아갔다. 일단 계약은 했지만 나머지 1억 5천만 원이 문제였다. 나는 다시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다.
그런데 갑자기 친척 중에 이요한 목사가 떠올라 전화를 걸어 전후 사정을 설명하고 교회 개척을 도와달라고 부탁하자 이 목사는 자기도 언젠가 목회를 해야 하는데 최 목사님을 도와드리면 하나님께서 자기 목회를 도우시지 않겠느냐고 하면서 선뜻 자기의 집을 내어놓았다. 놀랍게도 그 집이 일주일 만에 1억 5천만 원에 팔려 한 달 만에 2억 5천의 큰 돈이 준비되었고 나는 기적적으로 교회를 개척하게 되었다. 개척을 도와준 이원엽 집사는 그 후 하나님의 축복으로 남편의 사업이 크게 성공하였고 이요한 목사는 부산 해양대학 담임 목사로 부임하여 은혜 중에 사역하고 있다. 하나님은 그분들의 헌신을 기억하고 축복해 주셨다. 이러한 헌신적인 사람들의 도움이 있었기에 한 달이라는 짧은 시간에 분당에서 교회 개척의 닻을 올릴 수 있었다. 참으로 주님은 나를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해 놓으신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셨다. 내게는 오랫동안 앓아온 편두통이라는 지병이 있었다. 12년 동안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이 되었을 만큼 내겐 인생의 큰 걸림돌이었다. 총신대학원에 다닐 때도 100분짜리 수업을 두통 때문에 다 들을 수가 없어 수업 시간 중간에 한 번은 꼭 나와서 머리를 식히고 들어가야 했다. 다닥다닥 마치 날카로운 새의 부리로 머릿속을 쪼는 듯 했다. 그럴 때면 견딜 수 없는 통증이 찾아와 주위의 물체가 흔들려 이중으로 보였다. 잠잘 때도 고통이 멈추지 않아 잠을 설치기 일쑤라 숙면을 취하지 못한 내 몸은 평지를 걸어도 비탈길을 걷듯 어지러워 길이 울퉁불퉁 흔들리는 것처럼 느껴졌다. 내 인내의 한계를 시험하듯 편두통은 끝없이 나를 괴롭혔다. 이런 상황에서 내가 목회자가 된다는 것은 도저히 가망이 없어 보였다. 수많은 양떼를 돌봐야 할 목자가 자신의 편두통 문제 하나 해결하지 못해 쩔쩔매다니. 총신대학원 2학년 어느 날 나는 오후에 으레 산에 들어가 기도를 했는데 그날도 수업을 마치고 산으로 들어가 무릎을 꿇고 기도드렸다. 하나님 아버지, 저의 편두통이 벌써 12년이나 되었습니다. 주여, 저를 불쌍히 여겨 이 질병의 멍에를 벗겨주소서. 더 이상 저를 비통하게 만들지 마옵소서. 얼굴이 온통 눈물로 범벅이 되었다. 그렇게 산에서 간절한 기도를 하고 돌아와 도서관에서 책 한 권을 읽어 내려가기 시작했다. 편안한 마음으로 책에 흠뻑 빠져 재미있게 다 읽고 시계를 보니 무려 4시간 동안이나 책을 읽은 것이다. 두통으로 40분 이상 책을 보지 못하던 내가 기적이 일어났구나. 나는 감격을 억누르지 못하고 도서관에서 고함을 질렀다. 나았다. 하나님께서 나를 깨끗이 치료하셨다. 이제 나았어. 나는 밖으로 뛰어나와 기도하던 곳으로 달려갔다. 입에서는 계속 감사의 기도가 흘러나왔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두 눈에서는 뜨거운 감격의 눈물이 흘러내렸다. 그때부터 머리 아픈 증상도 물체가 이중으로 보이던 착시현상도 완전히 사라졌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차츰 감격이 원망으로 바뀌었다. 하나님, 왜 이제야 고쳐주셨습니까? 가장 중요한 젊은 시절을 병 때문에 다 날려버렸습니다. 한창 공부할 나이에 왜 저를 12년이란 긴 세월 동안 고통과 눈물로 보내게 하셨습니까? 그러자 하나님은 놀라운 위로의 말씀을 주셨다. 요한아, 너는 고통의 연단을 불평하지 말아라. 만일 너에게 그런 고통이 없었다면 그토록 절박하게 나를 찾았겠느냐? 너에게 있었던 12년의 고통의 세월은 결코 헛된 세월이 아니다. 네가 비록 세상 지식은 많이 얻지 못했을지라도 영적인 비밀을 깊이 깨닫고 고통스러운 사람들의 입장을 진심으로 이해할 수 있는 위로의 종으로 준비될 수 있었다. 그 기간 너는 더욱 소중한 것을 배웠다. 그러므로 내가 너를 복음의 일꾼으로 능력의 종으로 크게 쓰겠노라. 그 음성을 듣자 감사의 기도가 터져나왔다. 하나님, 이런 오묘한 뜻과 섭리가 있었군요. 사람은 평안할 때보다 고통에 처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더 크게 듣는다. 그때부터 나는 영적으로 더 깊은 기도 생활을 추구하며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를 소원했다. 군대에 있을 때 우리 내무반에 아주 착실한 김일병은 차량 정비병이었는데 그만 큰 사고가 생겼다. 군 차량 정비를 하던 중 브레이크가 풀려 차가 후진하는 바람에 차와 차 사이에 김일병의 머리가 낀 것이다. 아! 비명소리에 깜짝 놀라 달려간 내가 사람이 끼었다! 라고 외치자 근처에 있던 운전병이 즉시 시동을 걸고 운전해서 김일병은 구사일생으로 목숨은 건졌지만 청각신경이 끊어져 그만 귀머거리가 되고 말았다. 기막힌 현실 앞에서 김일병은 낙심이 되어 아무 일도 못하고 내무반에서만 생활했다. 그가 나를 많이 따랐기에 주일마다 김일병을 데리고 교회에 가서 나는 그를 위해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다. 그러던 어느 날 내 마음속에 소경의 눈도 뜨게 하시고 귀머거리도 고치신 주님께서 김일병도 치료하실 수 있다는 강한 확신이 왔다. 그래서 김일병에게 손짓 발짓을 하면서 성경을 펴놓고 하나님의 능력을 증거했다. 김일병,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기적이 일어나서 김일병의 병도 고칠 수 있어. 그러면서 마가복음 9장에 귀먹고 벙어리 된 귀신을 쫓아내는 부분을 펴서 같이 읽었다. 김일병은 그 자리에서 털썩 무릎을 꿇더니 말했다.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나는 나도 모르게 강력한 성령의 능력에 사로잡혀 검지손가락을 김일병의 두 귀에 넣고 간절히 기도드렸다. 하나님, 여기 무릎 꿇고 고침받기 원하는 한 영혼이 있나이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그 능력이 이 자리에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시간 고통의 멍에는 풀릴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머거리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흉악의 결박이 풀릴지어다. 어느새 내 이마에는 구슬땀이 송글송글 맺혔다.
간절히 기도하고 난 다음 나직한 목소리로 그를 불러보았다. 김일병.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 네! 그 즉시 그의 입에서 대답이 터져나오며 아, 최일병님, 소리가 들려요. 소리가 들려. 감격에 겨운 그의 목소리가 터져나왔다. 그는 벌떡 일어나 뒹굴고 뛰면서 너무 좋아 어쩔 줄을 몰라 했다. 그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쏟아졌다. 나는 김일병을 부둥켜 안고 같이 울었다. 군생활 속에서도 하나님은 이렇게 복음 전하는 나와 함께 하셨다. 어느 날 선임 하사가 나를 불렀다. 최이병! 네! 며칠간 휴가를 줄 테니 집에 갔다 와. 나는 영문을 알 수 없었지만 여하튼 즐거웠다. 부대 안에서 특히 잘한 일도 없는데 이상하다. 아무튼 뜻밖의 얻은 휴가를 즐겁게 보내고 부대에 귀대해 신고식을 마치고 돌아서는데 선임하사가 이렇게 묻는 것이다. 최이병, 아버님은 잘 계셔? 네, 잘 계십니다. 정말이야? 네, 정말입니다. 그래? 그런데 임마, 왜 그렇게 밤마다 아버지를 불렀어? 나중에 알고 보니 보초를 서면서 기도할 때 아버지여, 아버지여 하는 소리를 선임하사가 듣고 최이병의 집에 말 못할 무슨 어려운 사정이 있는 모양이다 생각하고 특별 휴가를 보내준 것이다. 아무튼 나는 새벽마다 보초 근무를 서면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드린 덕분에 특별 휴가까지 받은 셈이었다. 첫 정기 휴가를 받고 고향으로 내려왔을 때 첫날은 집에 가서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고 동생들과 즐거운 하룻밤을 보냈다. 그리고 다음 날은 바로 경남 김해의 무척산 기도원으로 향했다. 주님과의 깊은 영적 교제를 갈망했던 나는 군생활을 하는 동안 기도를 많이 할 수 있는 곳에서 근무하게 해달라고 일주일 작정 금식 기도를 드렸다. 그런데 하루 이틀 사흘이 지나고 엿새째가 되어도 은혜가 임하지 않고 가슴이 답답했다. 이제 하룻밤만 자면 마지막이라 나는 평평한 바위 위에 올라앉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드렸다. 하나님, 이 밤이 지나면 저는 내려가야 합니다. 부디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주옵소서. 그 순간 배꼽 밑에서 뭔가 채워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니 어디서 흘러들어왔는지 내 뱃속에 맑은 생수가 채워지기 시작했다. 그와 동시에 기쁨이 물밀듯 뱃속에서 솟아나면서 배에서 채워진 생수가 내 입을 통해 폭포수처럼 흘러나와 내가 앉은 산 정상에서 골짜기를 타고 흐르고 흘러 강을 이루는 것이 아닌가. 꿈인지 생신지 참으로 놀라운 환상이었다. 주님께서 요한복음 7장 38절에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다. 성령 충만의 감격과 기쁨은 이루 형언할 수 없었다. 엿새 동안 아무리 기도해도 칠흑같이 어둡던 내 마음에 갑자기 성령의 생수가 쏟아부어진 것이다.
나는 무사히 금식을 마치고 부대로 돌아올 수 있었다. 사실 군대에선 한번 보직을 받고 부대가 결정되면 새로운 곳으로 옮긴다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 그러나 믿음으로 간구하면 능치 못함이 없으신 주님께서 응답해 주시리라 확신하고 몇 개월 간절히 계속 기도했더니 하루는 중대장님이 나를 부르셨다. 최일병, 강원도 고지로 파견될 테니 준비하고 있어. 4일 후 나는 군용 트럭을 타고 끝없는 숲과 계곡이 어우러진 깊은 산속 고지에 도착했다. 기도하기에는 정말 안성맞춤으로 보였다. 그날 저녁 점호 시간에 선임하사는 전 사병들에게 나를 소개해 주었다. 여러분, 오늘 새로 전입한 최일병은 기도 많이 하기로 소문난 군인이다. 이제 최일병이 와서 우리를 위해 기도를 많이 할 것이니 우리 고지는 안전할 것이다. 여러분들이 최일병을 잘 대해주도록 모두 알겠나? 다음 날 선임하사는 나를 불렀다. 내가 최일병에 대한 이야기를 위에서 들었다. 기도를 많이 하는 병사라고 말이야. 그래서 오늘부터 최일병은 기도병과를 맡아서 오전 9시부터 12시까지는 자유롭게 산에 가서 기도하고 오후 1시부터 막사 근무를 하도록 해. 주여 감사합니다. 내 눈에는 뜨거운 눈물이 흘렀다. 군에서 근무하는 군인에게 오전 기도 시간을 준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 더구나 선임하사는 기독교인도 아니었다. 이것이야말로 내가 드렸던 금식기도의 응답이 아니고 무엇이겠는가. 그때부터 나는 매일 아침을 먹고 나면 산으로 올라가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다. 근무하는 부대의 안전을 위해, 60만 대한민국 모든 병사를 위해, 미래의 내 사명을 위해 기도했는데 군생활 3년 동안 하루 4시간의 기도 시간은 나중에 목회 사역을 하는데 큰 자산이 되었다. 그날도 여느 때처럼 9시에 기도 장소에서 무릎을 꿇고 앉아 간절히 기도드리고 있는데 갑자기 내 눈앞에 넓은 보리밭이 펼쳐졌다. 누렇게 익은 보리밭이 참 보기 좋았다. 그런데 잠시 후 새까만 새떼들이 그 보리밭에 앉더니 알곡들을 싹둑싹둑 다 잘라먹는 게 아닌가. 순식간에 그 밭의 알곡 절반이 사라졌다. 그 다음 밭에 전염병이 번져 남아있던 알곡들이 새까맣게 썩어갔다. 나는 그 광경을 보고 밭으로 달려가 새떼들을 쫓아내고 농약을 정신없이 뿌리기 시작했는데 내가 뿌리는 약이 닿기만 하면 신기하게도 새까맣게 변해 죽어가던 보리가 다시 예전 색깔로 되살아나기 시작했다. 무슨 뜻일까? 나는 이 환상이 무슨 의미인지 하나님께 여쭈어 보았다. 앞으로 많은 성도들이 악한 마귀에게 믿음을 빼앗길 것이고 또 그 남은 절반은 잘못된 신앙사상으로 병이 들 것이다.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온전히 가르쳐 내가 너에게 맡긴 양무리를 마귀에게 빼앗기지 않고 병들지 않도록 진리로 인도하여라.
그 환상에서 깨어나 시계를 본 나는 깜짝 놀랐다. 벌써 오후 5시가 훌쩍 넘어 돌아갈 시간이 너무나 지나 있었다. 나도 모르게 8시간을 한자리에 엎드려 기도한 것이다. 정신이 든 내가 주위를 둘러보니 내 주변에는 동료 병사들이 총을 메고 삥 둘러서 있었다. 내가 한시에 나타나지 않자 막사의 전 병사들이 나를 찾기 위해 수색작전을 폈던 것이다. 나는 막사로 끌려 들어가 나를 눈의 가시처럼 여기던 고참 병장에게 심하게 매를 맞았다. 아무리 기도도 중요하지만 군인으로 지켜야 할 규칙을 어겼으니 맞는 것은 당연했다. 나는 할 말이 없었다. 비록 이런 웃지 못할 해프닝도 있었지만 이렇듯 군 생활은 내게 기도의 훈련장이 되어 나를 강한 그리스도의 군사로 만들어가고 있었다.